케네스 해긴 치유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구십오 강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치유 능력은 이미 당신 곁에 와 있다. 하나님의 치유 능력은 이미 당신 곁에 와 있다. 이런 제목입니다. 요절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 함께 하더라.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 함께 하더라. 아멘. 이제 십이월이 됐습니다. 여러분 금년 일 년 동안 잘 지내셨습니다. 어, 그리고 지난 가을에 여러분 독서 계절이라고 하는데 아마 책을 좀 읽으셨습니까? 특히 질병으로 고생하신 분들은 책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책 중에, 제가 읽은 책 중에 심리학 박사 이민규 교수가 쓴 생각의 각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와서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이 생각의 각도라는 책의 내용은 뭐 간단합니다. 우리가 생각의 각도를 일 도, 일 도만 바꾸면 딴 세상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팔자를 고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이 바뀔 때 보통 사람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백팔십 도까지 아니고 일 도, 일 도만 바뀌어도 인생이 달라지고 세상이 열린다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여러분은 그 저자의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어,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질병의 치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성경 읽어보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치유받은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구약과 신약에. 또 일반 이 세상에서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치유받는 성도들 얼마나 사례가 많습니까? 또 역사적으로 그러니까 교회사를 볼 때 유명 인물들 중에 참 죽을 병에 걸렸다가 하나님의 치유를 기적적으로 치유받은 사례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성경이나 또는 우리 역사에서 하나님의 치유를 받고 고침받는 사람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치유를 믿지 않는 그런 목사, 선교사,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왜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치유를 믿지 않을까요? 그것은 전통적인 생각, 고정적인 사고의 틀에 묶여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병원에, 병, 저 병에 걸리면 병원에 가면 되잖아. 근데 얼마나 최신 의학이 발달했는데, 아, 병원에 가고 의사도 얼마나 많아, 명의들이 많잖아. 약도 최고, 얼마나 약이 좋아. 이러면서 병원이나 의사에게 가려고 하지 하나님의 치유를 받을 생각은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치유받는 생각은 거의 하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병원이나 의사나 약은 어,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신자들이 외면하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으로 모든 일, 인간을 위해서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주신 축복들입니다. 병원과 의사와 약은 다 좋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가 가능하면 사용해야 되죠. 하지만은 문제가 뭔가 하면은 그런 것에 매달리면 안 된다는 거죠. 오직 병원, 오직 의사, 오직 약만 의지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아사왕의 전철을 밟으면 안 된다는 뜻이라 그 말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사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에, 발이 병들어 매우 이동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아사왕은 여러분 소위 선한 왕으로, 하나님 잘 믿는 왕으로 알려진 왕 아닙니까? 아닙니까? 근데도 이 사람이 말년에 그의 발에 병이 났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의원들을, 의원들의, 의원들을 찾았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결과 어땠습니까? 결국 이 년 만에 그 발의 병 때문에 그는 죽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 주위의 목사님들 중에 병으로 고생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수십 년간 평생토록 어떤 지병을 앓고 고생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병원과 약을 끼고 삽니다. 끼고 살아요. 그런데도 말이죠. 성경대로 하나님의 치유를 받을 생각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물론 기도는 열심히 하죠. 하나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기도는 열심히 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뭐요? 응답도 없는 기도를 그저 습관적으로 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들은 분명 날마다 성경을 읽을 것입니다. 구약도 있고 신약도 있고 복음서 있겠죠. 그러면 구약과 신약에 나와 있는 치유 기록들을 읽을 때는 도대체 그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읽을까요? 그거 저는 참 궁금합니다. 또 목회자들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를 많이 읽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특히 마가복음은요, 아주 일 장부터 그냥 나옵니다. 많이 나와요. 그런 내용 읽을 때 과연 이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며 읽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기 몸에 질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치유를 받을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무심히 읽기만 있는가 봐요. 참 그것도 그게 다 무슨 신앙입니까 그게? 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신학교에서 성경적인 치유를 가르치지 않기 때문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이 신학교 때 못 배운 것은 평생 못 배울 가능성이 많습니다. 신학교에서 배운 건 다 목회할 때 가르칩니다. 그렇지만 신학교에서 안 배운 건요, 목회할 때 가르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요. 근데 성경에 보면 치유사역이 예수님의 삼 대 사역 중에 아주 큰 비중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학교에서 치유사역을 배우지 아니하면 목회할 때 치유사역을 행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말씀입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목회자도 성도들도 질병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는 거죠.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입니까? 다른 사람은 다 성경대로 치유받고 그러는데, 아니 그렇게 몸이 아프면서도 하나님의 성경적인 치유는 받지 않는다고? 그 생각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 그렇습니까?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현재 교계 풍토가 이러한데 오늘 제목과 같은 이런 메시지를 제가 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편치 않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해긴 목사님의 저서 중에 하나님과 동행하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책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 어, 이번에 새로 편집해서 새로 어, 나왔습니다. 이게 이 책은 모든 성도들과 특히 목사님들이 꼭 봐야 될 필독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책에 보면은 해긴 목사님이 어렸을 때 그 불치병 걸렸을 때 치유받은 간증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는 십육 개월 동안 병석에 누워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그가 고침을 받을 수 없다고 아주 내놔, 내놨습니다. 못 고친다고 선언했어요. 그러니까 해긴 목사님은, 해긴, 해긴 소년은 병석에 십육 개월 동안 있으면서 하나님께 자기 병을 고쳐달라고 아주 울면서 눈물로 부르짖으면서 기도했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근데 낫습니까? 안 나요. 근데 이분이 성경 읽다가 어느 날 성경 읽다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다가 아, 자기의 기도가 성경에서 가르치는 기도와 맞지 않다는 것을, 일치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부지런히 기도했지만은 자기의 기도가 성경에, 성경이 가르치는 기도와는 일치하지 않구나. 성경하고는 어그러진 다른 기도라고 했었구나. 이걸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 이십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무엇이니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 뜻을 해긴 목사님이 깨닫게 됐다. 그 말씀입니다. 아, 지금 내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지 않고 내 몸이 지금 아직도 마비 상태에 있고 또 불치의 혈액병으로 병석에 누워있다 할지라도 나는 지금 내가 치유받은 것으로 믿어야 하는 것이구나. 뭐 나았다는 아무런 증거도 없지만은 이렇게 여전히 아프고 있지만은 하는 말씀을 보니까 나는 지금 치유받은 것으로 믿어야 하는 것이로구나. 그걸 깨달았단 말이에요. 위대한 깨달음이죠. 그래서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심장 기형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마비 증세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불치의 혈액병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내 머리끝에부터 발, 발바닥까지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요. 뭐 그렇게 하라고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그렇게 말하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뭡니까? 이제 나았으니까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습니다. 주님, 저를 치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의 심장이 건강해진 것을 감사합니다. 제 몸의 마비가 치유된 것을 감사합니다. 혈액병이 치유된 것을 감사합니다. 아직 낫지도 않았지만, 아직도 고통 중에 있지만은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했더니 모든 병의 증상이 사라져버리고 완전히 치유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간증입니까?
이렇게 불치병의 치유를 받고 난 다음에 이분은 아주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오늘 요점입니다. 그 뭐냐? 그가 십육 개월 동안 병석에 누워 있었잖아요. 자기 병원에, 자기 병, 자기 방에 병석에 누워 있었는데 그 십육 개월 동안 사실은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그의 방 안에 이미 존재해 있었습니다. 그 십육 개월 동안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그의 방 안에 임재해 있었다, 그 말씀입니다. 하지만 해긴은 그 능력에다가 자기의 믿음의 플러그를 꽂는 방법을 알지 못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가 덧입을 수 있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에 탭을 연결해서 말씀 믿는 믿음으로 그래서 활성화시키는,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그 방법을 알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땅의 모든 병실, 병원의 병실에는 마치 전기가, 전기가 들어와 있는 것처럼 이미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그 병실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병실 안에 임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 코드에다, 전기 플러그에 코드를 꽂으면 전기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치유 능력에 믿음의 플러그를 꽂으면은 치유 능력이 흘러나와 치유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그 자리에 누가 있었습니까? 유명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율법 교사들이 같이 있었어요, 그 자리에. 하지만 그 사람들은 아무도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 누가 고침받았습니까? 오직 중풍병자 한 사람만 고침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중풍병자와 그 사람 네, 네 사람 친구 있잖아요. 이 중풍병자와 네 사람의 친구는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그곳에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지붕을 뚫고 들어와서 예수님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냥 앉아서 구경만 했어요. 그들에겐 주님의 치유 능력이 그들에게 흘러들어갈 수 없었어요. 왜냐? 주님의 치유 능력이 능력에 믿음의 플러그를 꽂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 중에 아픈 사람이 있었겠죠. 그들은 한 사람도 고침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성경 이런 사례들이 성경에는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삼십사 절 유명한 혈루증 여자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여자는 예수님의 치유 능력이, 예수님께 치유 능력이 있음을 믿었어요. 그래서 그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나는 병에서 나을 줄을 믿었습니다. 그는 믿었어요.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계속해서 말하기를 나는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나으리라. 나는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나으리라 라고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고백했습니다. 때마침 예수님이 그 마을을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럴 때 그 자신의 말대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순간 고침을 받았습니다. 혈루 근원이 끊어져 버렸죠. 아니, 고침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몸의 치유 능력이 그녀에게로 흘러 들어갔기 때문에 그녀는 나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왜 치유를 받지 못했습니까? 그때 예수님의, 예수님의 몸, 몸, 몸과 접촉한 사람도 많고 옷에서 손댄 사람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들은 치유를 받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치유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는데 그것의 믿음의 플러그를 꽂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고침받지 못했습니다. 오직 그 여자만 고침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좀 비유가 이상하지만은, 비유가 좀 이상하지만은 그 맥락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예를 들려고 하는데요. 요즘 코로나 세상이잖아요. 요즘 코로나 세상입니다. 특히 어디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거기는 뭐가, 뭐 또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거기에 있습니다. 맞습니까? 또 이게 들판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곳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거기에 함께 존재하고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마스크도 안 쓰고 호흡을 하게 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연결이 돼서 감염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마스크를 안 쓰는 것은 나는 코로나에 걸리고 싶어요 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말이 좀 이상하지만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연결되고 싶다는 믿음으로 마스크를 안 쓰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코로나 비유의 뜻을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좀 비유가 조금 뭐 맞지 않게 안 맞긴 하지만은 그러나 좀 비슷한 맥락이 있다 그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디나 다 계십니다. 하나님의 편재라, 편재라고 얘기하죠. 또 하나님의 능력도 어디나 다 존재합니다.
병자들을 고치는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든지 존재합니다. 어디든지 존재해요. 그런데 왜 나타나지 않을까요? 그것은 그 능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믿음을 행사할 사람이 거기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믿음의 코드를 연결시킬, 연결시킬 사람이 거기 있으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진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아시죠? 바울이 이제 로마로 가는 길에 풍랑 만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지중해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섬에 내려보니까 그 섬의 최고 지도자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지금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바울이 들어가서 그에게 기도하고 안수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어요? 그랬더니 그 보블리오의 부친이 나아버렸습니다. 열병과 이질이 고쳐져 고침을 받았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 섬의 모든 병자들이 다 모여들어서 바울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저기 예루살렘에 있었습니까? 얼마 전에 기적을 일으키던 에베소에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이 지중해 섬인 작은 섬인 멜리데 섬에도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거기에 임재 있었습니다. 존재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 능력에 믿음의 플러그를 꽂았을 때, 꽂았을 때 치유 능력이 흘러나와서 그 섬의 모든 병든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환우 여러분, 이처럼 놀라운 복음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출석하는 교회 안에, 여러분이 매일 생각하는 잠자고 밥 먹고 하는 생활하는 여러분의 가정 집 안에, 여러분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 안에, 여러분이 매일 일하는 직장 안에 어디든지 하나님의 치유 능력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럼 뭐가 필요한가요? 그 능력에 믿음의 플러그를 꽂는 게 필요하죠. 믿음의 플러그를 꽂는 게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믿고 해긴 목사님처럼 믿음의 고백을 하십시오. 나는 무슨 무슨 질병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심장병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당뇨의 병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무슨 무슨 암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유방암, 폐암, 무슨 직장암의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발바닥까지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자기 몸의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고백하면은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나타나서 치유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환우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치유를 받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생각의 각도를 일 도만 바꾸시기 바랍니다. 일 도만 살짝 바꾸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임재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능력에 믿음의 코드를 꽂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가 하나님의 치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일도라도 바꾼다면 어떤 질병도 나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고백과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다섯 문장입니다. 첫 번째, 내가 있는 현장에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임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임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두 번째, 내가 하나님의 치유 능력에, 내가 하나님의 치유 능력에 믿음의 탭을 연결시키면 치유가 나타납니다. 내가 하나님의 치유 능력에 믿음의 탭을 연결시키면 치유가 나타납니다. 세 번째, 나는 어디서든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을 믿고 고백함으로 치유를 받습니다. 나는 어디서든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을 믿고 고백함으로 치유를 받습니다. 아멘. 네 번째, 내 몸 상태와 상관없이 나는 말씀대로 나았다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내 몸 상태와 상관없이 나는 말씀대로 나았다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다섯 번째, 나는 병의 증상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더 높입니다. 아멘.
나는 병의 증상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더 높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러분, 오늘 메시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여러분의 현장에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임재해 있다고 믿으시고 믿음의 플러그를 꽂는 법을 많이 많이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몸이 아픈 분들에게 이 치유 메시지를 많이 소개해 주시고 알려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